일단 내가 총 쏘는 법 이거 TMP 쏘는 법을 알려줄게. 일단 TMP 이거 이렇게 뒤에 여기를 이거 이렇게 잡고 앞에 이걸 잡아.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하잖아. 이렇게 뚜두두 아까 아 씨발 되다 이러고 눈알이 나가든가 광대가 나가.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고, 난 그리고 구부리면 안 돼. 팔이 이게 길이가 안 돼서 뭐 어른들 기네들은 이렇게 해도 이렇게 얼굴을 갖다 대도 뚜두닥 딱 이렇게 뭐 되든 안 되든 모르겠는데 나는 이거 팔이 길이가 안 되니까 여기 이렇게 하고 숙이고 여기서 이게 연사라서 잘못되면 좆되니까 우리는 이게 한번 누르고 멈추고 한번 누르고 멈춰야 됩니다. 이렇게 뚜두두 뚝 뚜두두 뚝 이렇게. 안 그럼 우리 인생이 좆되는 수가 있으니까요. 군미필이라 그렇다니까. 그러고 응? 이제 총을 쏘고 이제 예쁘게 포즈를 잡으면 이렇게 아 뜨거 씨발 이러면서. 그러니 여기를 우리가 잡으면 안 돼요. 왜냐면 여기는 실제로 총을 쏘고 앞에 잡으면 개 뜨거우니까. 봐봐, 미필이라 저는 이런 걸 잘 몰라요. 어? 야, 그리고 이거 존나 웃긴 게 잘 잡은 거야. 뒤에 여기 확인하는 거야. 저거 진짜 저 일병 저게 푸키푸키 하는 게 이게 뒤에 있잖아. 이제 우리 전 대통령님께서 저게 쏘는 자세가 아니고 여기 심지어 여기 잡은 것도 아니고 이게 저게 총 뒤에 이거 보는 거거든. 잘못됐는지 그거 확인하는 건데 아무튼 간에 저게 잘못 잡은 게 아니야. 애초에 여기 잡지도 않았어. 그러니까 여기 총 여기 나 여기 부분도 보면 진짜 저거 0점 잡은 거야 저게. 아무튼 간에 진짜라니까. 저게 그게 하필이면 언론 플레이 같은 거 잘못돼가지고 그렇긴 한데 원래는 쏘실 줄 아는 거야 그게. 군필자가 아니야. 좀 미필이라니까요. 총을 어떻게 잡나요? 이렇게 잡나요? 오, 예, 존나 핫한 총이군요. 손이 뭔가 뜨뜻한 게 좋구만. 올 겨울은 우리 총을 이렇게 딱 쏜 다음에 여기를 잡으면 우리는 후끈후끈해질 수 있어. 화상도 있고. 그걸 어떻게 알아? 아니야. 아무튼간에 나는 잘 몰라요. 군미필이라. <gasps> 뚜두두두두두 뚜두두두.
온갖 음해에 시달렸습니다. 여러분
<laughs> 네? 어? 위험한 분 나왔어. 어?
우리 그때 PRI 할 때 정말 힘들었지 그지?
잠깐만.
총기 수입도 힘들었고 사격장에서 탄피 하나 어리바리 까다가 잃어버려서 금속 탐지기까지 쓰고 중대장님한테 다 뛰고.
<laughs> 뭐라는 거야? 참 안 된다.
에몽이 형이 그러면 그런 거야. 에몽이 형 민방위까지 끝난 41세라고.
아, 저 군미필이라 모른다니까요. 무슨 소리야. 그리고 조준선 맞을 때 저렇게 하는 거 맞아. 일단 다 떠나서 그거 맞긴 해. 그냥. 아무튼 간에, 어? 일단 우리는 이렇게 총을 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애초에 근데 이게 국산, 한국에서, 아니 그냥 군대에서 이걸 쓸 일이 없어. 이거 멕시코 갱들이 쓰는 거야, 임마. 나도 근데 이거 잘 모르긴 한데.
에몽 누나 안녕.
안나? 아무튼 우리가 이렇게, 어? 이렇게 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쏘고 있을 때, 우리가 총구를 한번 돌려볼까? 헉, 총구가 이렇게 돌리는 게 맞죠? 그러니까 우리는 총구를 돌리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저는 군미필입니다, 여러분. 헉, 총구가 이렇게 돌리는 건가요? 호호호호호.
이거 유튜브로 군필트제니씨라길래 왔는데 사실이군요.
아니, 사실이 아니야.
너무 정확함.
<laughs> 총구 돌려! <laughs> 미친 새끼들 이러면 바로 씨발. 처음에 이 노래 너무 <laughs> 씨발 좋다. 아, 빡칠라. <laughs> 아, 정말로다가. 아, 씨발 진짜. 조카씨 여자. 아니, 트젠 아니야. 여자예요. 국미필 여자예요. 청원 감사합니다.
형 솔직히 말해 주민번호 1로 시작하지.
아닌데요. 아, 그리고 총은 이렇게 쏘는 거 아닌가요? 저 오버워치에서 다 봤어요. 상을 담아서 티버! 이러고 쏘는 거 아닌가요, 총은? 어? 총 이거 원래 앞에 장신구 아니에요? 이렇게 다들 쏘잖아요.
디아 3 여자야만 용사코스.
티버! 이러고.